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시청자와 재혼 상대 배우자의 나이 차이가 어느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오늘 산청에서 서로 재혼을 원하시는 이 남성분, 여성분 맞선이 한 분 있었습니다. 제가 주선을 했는데요. 유튜브에 소개되신 분들은 아닙니다. 우선 짧은 대화를 한번 듣겠습니다.
지금 저기 선생님은 연세가 지금 이제 설세으니까 어, 몇이십니까?
나 이제 올해 팔십두 살 되나.
팔십이. 선생님은 지금 몇이?
육십일.
육십일.
올해 육십일 돼요. 육십이.
오늘 이 두 분, 특히 남성분 지금 연세가 팔십이 세인데요. 이 팔십이 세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려고 하시는, 예, 이것도 상당히 놀라운 일이거니와 또 그 상대 배우자와 나이 차이가 거의 이십 년 이상 이렇게 난다는 이 사실, 정말 바로 앞에서 이 두 분 대화를 듣고 있는 저 자신도 잘 믿기지가 않습니다. 간혹 티비나 이 탑픽 뉴스 같은데 이 등장할 만한 그런 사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하지만 오늘 잠시 제가 이 두 분하고 함께 차를 마시고 식사를 했는데요. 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아마 이 좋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, 예, 두 분께서 대화하는 이 모습이 나이 차이를 거의 못 느낄 정도로 대화가 아주 자연스럽고 상당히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이가 아니었을까 할 정도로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화기애애한 그런 이 분위기 속에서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. 사실 저는 오늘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은 이 두 분을 앞에서 이 뵙고 놀라고 있기도 하지만, 한편으로 저는 평소에 이 나이를 비롯해서 또 종교라든지 또 정치적인 신념이라든지 또 경제적인 어떤 이 격차라든지 교육 수준을 비롯해서 직업 환경, 이런 모든 것들, 이런 격차가 이 재혼하는 데 있어서 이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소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이 자기 자신하고 비슷한 상대 배우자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요. 저는 이런 분들의 의사도 존중합니다. 어떤 면에서는 자기 자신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또 교육 수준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정치적인 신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슷하고, 이 특히 이제 취미 같은 거 이런 게 비슷하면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, 또 한편으로는 서로 처해져 있는 입장이 다르고 차이가 나지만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잘 살아가고 또 잘 살아낸 이런 커플들이 우리 주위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봤던 이 커플 중에 이 한 분은 기독교고 한 분은 또 불교고 이런 커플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우리 정치인 중에도 이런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이 당신은 천주교시고 또 이희호 여사님은 이 기독교시고 이런 종교적인 차이가 이 확연히 있었음에도 정치적으로도 큰 유산을 남겼고 또 두 분께서 금술 좋게 백년해로도 하셨습니다. 또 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난 부부 중에 저는 자연주의자로 이 널리 알려진 니어링 부부를 꼽고 싶습니다. 이 부부도 제가 알기로는 재혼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나이 차이가 남자 스콧 리어링이 여자인 이 헬렌 리어링보다 한 열여덟 살 많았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리어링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늦게 이 재혼한 그런 케이스지만 또 나이 차이가 엄청 이렇게 많이 나는 그런 경우지만 이 백년 해로하면서 이 장수하면서 아주 잘 사셨습니다. 예, 이런 예는 이 주변에서 이 쉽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저한테 이 재혼 상담을 주시는 이 여성분들 중에도 의외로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을 찾는, 선호하는 이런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. 요즘 앞에도 마흔여덟 살 정도 되신 여성분이 아주 연세 많으신 남성분 사연을 보고 이 관심이 있어서 문의 주셨던 그런 분도 계셨습니다. 정말 이 놀랍기도 하고 또 이 사고 유연성이 오히려 저보다도 훨씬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. 또 이 교육 수준, 교육 격차도 이 재혼 상대를 찾을 때는 이 그렇게 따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 학교 선생님을 하셨고 사범대학을 나오셔가지고 학교 선생님을 하셨고, 예, 이런 여성분이 한 분 계셨는데 중학교 졸업을 하지 않은 남성분하고 이 맺어달라 이렇게 부탁하시는 여성분도 있었습니다. 아마 초혼에서 결혼 상대자를 이 찾는 데 있어 가지고는 상상도 못할 그런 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다만 제가 최근에 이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이 우리 사회는 지금 정치적인 이 이념 갈등 이런 게 상당히 깊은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커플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은 이 문제도 이 정치적인 차이 그 자체는 저는 문제가 결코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결혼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정치적인 신념이 다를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차이를 어떻게 잘 조율하고 조화를 이루느냐, 여기에 결혼 생활의 성패가 달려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재혼해서 심지어 초혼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결혼해서 이 결혼 생활의 이 성공은 반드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또 주변 환경의 이 차이 이런 거와 이 꼭 반비례한다고는 할 수 없다. 예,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이 차이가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부분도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재혼 상대를 이 선택하고 고르는 데 있어서 이 자기 자신이 처해 있는 어떤 주변 환경 또 본인의 성향과 이 차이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이 배제하거나 멀리할 것은 아니다. 사실 오늘 이 두 분 맞선을 제가 주선하면서도 적지 않게 이 좀 걱정이 됐습니다. 미리 두 분하고 의견 조율을 했습니다. 여성분께도 남성 나이가 많은 거에 대해서 미리 알려드렸고 또 남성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. 두 분께서 흔쾌히 응하셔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는데요. 오늘 이렇게 뵙게 되니까 제 걱정이 규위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이 두 분께서 좋은 결실을 맺게 된다면 서로 보완이 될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남성분이 여성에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여성분이 남성 부분에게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오늘 이 두 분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더 드리겠습니다.